안녕하세요. 제이어스 디자인입니다. 이번 인테리어는 오래된 듯한 인테리어를 바꾸고 싶던 가족이 사는 이천 부발 현대 성우 아파트입니다. 화이트와 포인트 우드를 사용해 깔끔하고 모던한 감성을 가득 담았습니다. 우드 틀과 불투명한 유리 중문을 달아 현관에서 집안이 보이지 않으면서도 밝은 분위기로 만들었습니다. 현관을 나오면 보이는 복도는 천장 몰딩을 없애고 깔끔한 화이트 벽체 마감으로 시공했습니다. 다소 중구난방한 벽체와 바닥을 전체 통일된 색상으로 마감 처리했습니다. 원래 가족 사진이 있던 곳에 붙박이장과 포인트 우드 선반을 제작하여 같은 곳에 가족 사진을 둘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어두칙칙한 상부장과 하부장을 떼고 포인트 우드 하부장과 벽체와 같은 색상의 상부장을 제작하였습니다. 원래 막혀있던 아일랜드는 개방감 있게 확 트여졌습니다. 우아하면서 심플한 포세린 타일을 사용해서 전체적인 통일감과 깨끗한 인테리어로 만들었습니다. 수도를 매립하여 깔끔하면서 이후 청소가 용이합니다. 다소 답답해 보일 수 있던 붙박이장을 제거하고 더 넓은 방으로 만들어 드렸어요. 결로 문제가 있던 드레스룸은 추가 시공 후 깔끔하게 마감 처리했습니다. 여기 역시 관리하기 쉽고 심플한 포세린 타일을 사용했습니다. 수전은 벽 매립으로 해 깔끔하게 욕실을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